자, 안녕하세요. 실버 실비아입니다. 이번 콘텐츠는 실비아 공략입니다. 실비아는 육각형 캐릭터라고 알고 계신데, 실비아가 힐도 되고 딜도 되고 암살도 되는 캐릭터지만 상황이 안 걸리면은 실비아가 그 무엇도 하기 애매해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실비아는 저번 시즌도 그렇고 이번 시즌도 그렇고 일 점 오 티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실비아만 잘해도 데미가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다 생각해요. 그리고 난이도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니까 뉴비분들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비아는 십일 레벨부터 강해지며 템을 먹은 만큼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템 양보를 하지 말고 본인이 많이 쓰시면 좋습니다. 실비아를 다른 캐릭터에 비유하자면 피올로랑 아비게일이랑 조금 닮았다고 생각해요. 피올로보다는 체력이 약하지만 원거리 견제가 되고, 아비게일보다는 순간딜이 약하지만 기동성과 원거리 견제로 대치와 핑퐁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실비아는 인게임에서 무엇을 해야 하나? 보통 실비아를 하시는 분들이 어, 헤이즈 카티아처럼 오토바이를 너무 안 쓰고 원딜처럼 견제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근딜처럼 무조건 오토바이로 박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실비아는 그 두 가지를 적절하게 굴리면서 핑퐁을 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인게임 리플레이를 좀 봐볼까요? 우리 팀이 팔이 좀 짧은 편이면 실비아가 앞에 나가서 poking을 좀 하면서 원딜 역할을 좀 하는 편이고요. 외줄타기 플레이를 좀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 팀이 원딜일 경우에는 우리 팀 원딜을 케어해주거나 아니면은 우리 팀 원딜이 양념을 쳐놓은 걸 킬 캐치를 하는, 어, 마무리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굴립니다. 실비아 뭐 어려운 캐릭터는 아니니까 충분히, 충분히 여러분들도 뭐 가능합니다. 실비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루트 스킬 콤보 특성에 대해 알아볼 건데, 우선은 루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에열 가는 루트고 하나는 은염입니다. 저는 아래에 있는 은염 루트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절성하시면 되고 후반 틈은 위와 같이 가시면 됩니다. 이 루트의 경우에는 이제 절에서 텔 탄 다음에 성당 가서 고철 두 개 배달시킨 다음에 풀템 찍으시면 되고요. 성당에서 템 다 만들었으면 묘지 아니면 항구 공장 쪽으로 뻗으시면 됩니다. 그 근처에 이제 핑이 뜬다면은 아군한테 붙어서 아군 주변에 있는 지역 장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소환템 순서는 형법이 호루스, 마탄 순서대로 가고 나머지는 뜨는 대로 가면 됩니다. 마탄이랑 호루스를 야무지게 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에 관해서는 영상의 뒷부분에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성은 뭐 거의 금강, 흡혈마, 병력 세 개 있는데 저는 거의 흡혈마만 갑니다. 그 외에 뭐 비수, 헌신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별로 같아요. 다음은 스킬 콤보 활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Q입니다. 아군을 맞추면 힐이 되고 적을 맞추면 데미지가 되는 주력기입니다. 가능하면 많이 맞추는 게 좋고 평딜을 높이고 싶다면은 Q클이 항상 돌아가도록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아군이 개피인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적한테 쏩니다. 사거리에 비해서 레이저빔이 멀리 나가니까 사거리 안에 대상이 없다면은 사거리 안에 다른 대상을 맞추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은 W입니다. 슬로우 장벽을 까는 스킬입니다. 시야 체크가 되는 점 외에는 크게 특별하지 않습니다. 대상한테 직접 쓰는 것보다 약간 사십오 도로 기울어서 쓰는 편이 좀 더 멀리 나가기 때문에 사거리가 안 닿는다 싶으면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E입니다. 근접에서 적중하면 넉백이 되고 멀리서 적중하면 거리 비례 데미지를 줍니다. 적에 근딜이 있다면은 생존기로 사용 가능하고 대치 상황 때는 poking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E 같은 경우에는 암시야나 벽을 끼고 사용하는 것이 맞출 확률이 올라갑니다. 제일 좋은 거는 E를 날리면서 W로 슬로우를 걸고 일방적인 딜교를 하고 빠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바이크 Q입니다. 거기 붙어 있으면은 바로바로 써서 딜을 넣으시면 됩니다. Q가 쿨 타임이 되게 짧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면서 circular 시스템이랑 의념이랑 마탄을 계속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Q를 자주자주 쓰면서 다니는 편입니다. 마탄으로 이제 상대를 때릴 때는 바이크 Q 다음에 인간폼 스킬 아무거나 하나 쓴 다음에 평타를 날리는 느낌입니다. 바이크 W, 논타겟 이동기라 핵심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 airborne을 넣는데 사용하거나 벽을 넘을 때 혹은 상대 스킬을 피할 때 사용합니다. 이 인 이상 airborne을 넣을 수 있다면 한타에서 큰 영향을 줍니다. 바이크 E입니다. 이동속도 비례 데미지를 주지만 크진 않습니다. 판정이 좋지 않아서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 정신집중을 끊거나 한 명을 노릴 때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은 이제 이더블유 연계를 많이 쓰죠. E를 야생동물에 써서 도망치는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인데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고 열 지역을 다 채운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최근엔 브이엘에스가 생겨서 뭐 어렵진 않아요. 실비아 콤보입니다. 바이크 이더블유큐 사람 한 명을 확실하게 죽일 때 사용하고요. 이제 W 같은 경우는 두 명 맞춰주면 좋겠죠. 그 다음은 큐이더블유큐입니다. 가까이 붙어있는 얘 상대로 딜을 최대한으로 넣는 콤보입니다. 뭐 별거 없어요. 스킬을 우겨넣는다는 느낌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건무스 바이크입니다. 건무스의 이속 증가로 바이크 이동속도 저하를 상쇄하는 느낌인데 초반에 레벨 낮을 때는 비추천합니다. 보통 멀리 있는 적을 추노할 때 아니면은 뭐 기습할 때 아니면 바이크 스킬 거리가 조금 부족할 때 쓰는데 웬만하면은 건무스 쓰고 인간폼으로 붙은 다음에 바이크 사거리 안에 들 때 바이크 스킬 사용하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블링크도 섞어서 딜라인을 한 번에 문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실비아는 뭐 사실 콤보보다는 핑퐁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지형 지물도 잘 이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니까 경험을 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네, 느낍니다. 이제 인게임 영상을 몇 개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이러다 사고 난다고.
연못 밑에 핑이 떴으니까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아.
아직 안 만들었어. 할래? 미쳤나봐. 필살기가 낫긴 했는데. 어? 다음 영상은 실험체 상성, 조합, 교전구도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방송 유튜브 디스코드에서 항상 질문 받고 있으니 편하게 와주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